오늘부터 거룩한 성품 시리즈 11번째 성품을 함께 말씀을 나눌 겁니다. 오늘 기쁨에 대한 첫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기쁨에 대한 성경 말씀, 그 주제 말씀이 지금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시편 43편 4절 말씀입니다. 여기를 보시게 되면 성경은 하나님을 큰 기쁨의 하나님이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시편 43편의 이 고백이 누구의 고백인 줄 아십니까? 43편의 저자가 누구죠? 43편의 이 시편 43편을 누가 고백했죠? 안 나와 있죠. 근데 시편 42편과 43편은 한 덩어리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 덩어리로 된 노래예요. 그래서 이 43편은 고라 자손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고라를 아십니까? 고라. 고라는 민수기 26장에 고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고라는 어느 시대 사람이냐면 모세 시대 때 출애굽한 이스라엘, 이 광야 40년 기간 중에 모세와 아론의 지도자의 권위에 대항했던 인물이 고라였습니다. 고라는 모세와 같은 이 레위지파 사람입니다. 바로 여기서 문제가 터진 거죠. 똑같은 레위지파 사람인데 누구는 지도자가 되고 나머지 다른 레위지파 사람들은 성막의 물건들을 운반하는 일을 하자 이게 불만을 품고 평등을 주장하며 반역을 일으킨 인물이 고라입니다. 고라는 어떻게 죽었을까? 고라가 죽은 이야기가 민수기 26장 9절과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고라는 결국 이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 즉 모세를 반역한 것은 하나님을 반역한 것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반역한 것은 하나님을 반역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죄를 물으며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고라와 그 무리들을 삼켜버렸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고라의 반역을 좋게 여겼던 추종자들이 있었는데 250명이 그때 불에 타서 한 번에 죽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을 함부로 욕하거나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그러나 부족한 종을 주님께서 사용하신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좋아하셨어요. 다윗은 악령이 충만한 사울왕, 이미 버림받은 사울왕이라도 다윗은 그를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죠. 왜냐하면 그 못난 왕, 부족한 왕, 버림받은 왕이랄지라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그 사울을 죽일 수 없다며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행하시죠. 이처럼 고라는 주님이 세우신 권위와 질서를 무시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게 됩니다. 그런데 자, 여기 말씀 민수기 26장 9절과 10절 말씀이죠. 바로 이어지는 11절 말씀, 바로 이어지는 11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무슨 뜻이죠? 이게 무슨 뜻이죠? 우리 지난주일 말씀에 아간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간의 이야기에서 아간이 심판을 받아 죽을 때 그의 아들들, 딸들도 같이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아간의 죄가 누룩처럼 자식들까지 물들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간의 자식들도 아간과 똑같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같이 죽었지만 여기 고라의 자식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와 달리 죄에 물들지 않았습니다. 고라는 교만했지만 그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를 겸손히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고라는 죽어도 그 자식들은 죽지 않고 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 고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은 뒤 그러면 고라의 자손들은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살았을까요? 성경에는 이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이후에 대한 말씀이 역대기 6장과 9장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전 문지기가 됐고 성전에서 찬양하는 봉사하는 일을 맡아서 이들은 이후에 헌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뭐냐면 이후에도 고라의 후손들은 그 이름 앞에 언제나 고라의 자손이라는 이 표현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고라의 후손이야. 그 이름 앞에 이게 붙어요. 고라의 이름은 분명 영광스러운 이름이 아니죠. 반역자의 이름, 교만한 자의 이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 심판받는 자의 이름, 그 후손들에게 영원히 꼬리표처럼 그 고라의 이름이 그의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따라 붙었다고요. 그러나 오늘 말씀 기쁨의 성품 주제 말씀을 다시 보시면 고라의 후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과 가문을 욕하거나 저주하지 마십시오.
내 부모를, 나의 조상들을 저주하거나 욕하지 마십시오. 고라의 자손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심판받은 이름 고라의 후손으로 태어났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큰 기쁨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들은 성전 문지기로 성전에서 찬양하며 봉사를 합니다. 그들의 이름 앞에 언제나 고라의 후손이라는 그 수치스러운 이름이 붙어 있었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래도 하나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은 인생을 저주하거나 그들의 가문과 가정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기쁨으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기쁨을 잃어버린 자는 성전에서 견딜 수 없습니다. 기쁨을 빼앗긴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기쁨을 빼앗긴 사람은 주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기쁨의 의미, 기쁨의 뜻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쁨은요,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기쁨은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에요. 외부의 상황과 상관없이 오직 임마누엘을 감사하는 것이 바로 기쁨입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 기쁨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쁨을 잃어버린 것은 외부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기쁨도 감사와 같습니다. 기쁨은 외부의 조건이 아닙니다. 외부의 상황이 아무리 최악이라도 하나님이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할 수 있으면 그것이 기쁨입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길 줄 아는 사람이 진짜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반복합니다. 기쁨은 조건이 아니에요. 외부의 조건이 아닙니다. 기쁨은 믿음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완전하시고 큰 기쁨으로 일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울하거나 절망적으로 일하지 않으십니다. 우울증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다른 게 아닙니다. 우울증의 문제는 기쁨의 성품을 빼앗기 때문이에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주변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외적인 상황을 바라보며 기쁨을 빼앗긴 상태가 바로 우울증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놓치지 마십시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음과 기쁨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기쁨은 반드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만 반대로 기쁨의 문제는 믿음의 문제가 생긴 겁니다. 내 인생에서 기쁨의 문제가 생긴 건 믿음의 문제가 생긴 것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다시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쁨을 빼앗길 수가 없습니다. 기쁨의 문제는 믿음의 문제예요. 기쁨을 빼앗긴 문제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 있으면 기뻐할 수 있어요. 믿음 있으면 우리는 기쁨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기쁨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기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죠. 읽습니다. 시작. 작은 것부터 순종할 줄 알아야 돼요. 성경 말씀을 읽는 것 이 하나도, 이 작은 것부터 순종하는 자, 그들은 겨자씨처럼 누룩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은 세워갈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 겁니다. 자, 여기 말씀 보시죠. 헬라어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우리도 어떤 이렇게 어디 이렇게 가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올 때 그 순서가 중요한 것처럼 헬라어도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게 되면 거기 어떤 사람들을 소개할 때 중요한 사람들 먼저 소개하고, 아니면 이것을 오해가 생기지 않게 항상 표기하는 것이 가나다 순으로 이런 표현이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이게 굉장히 예민한 거예요. 이게 헬라어도 똑같아요. 순서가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하나님의 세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항상 기뻐하는 것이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의 기쁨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황과 조건이 아닙니다. 기쁨은 믿음이에요. 그래서 조건에 맞지 않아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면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때 우리는 기도도 빼앗기지 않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래 기도하는 것, 여기 항상 기뻐하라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막는 가장 무서운 것 뭔지 아세요? 오래 기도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막는 가장 무서운 것 뭔지 아세요? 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기도를 막는 가장 무서운 적은요, 낙심입니다. 낙심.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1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맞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항상 기도하려면 낙심하면 안 돼. 이것을 따로, 이 주제를 가지고 따로 비유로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낙심이 뭐냐면 기쁨의 반대입니다. 기쁨은 상황 조건을 보지 않아요. 그런데 낙심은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게 낙심입니다. 여러분, 낙심을 조심하십시오. 낙심을 이기려면 기쁨의 성품을 사모해야 됩니다. 낙심을 이기려면 상황과 조건 없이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항상 기도하려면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려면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감사는 기쁨과 같은 원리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감사는 조건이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입니다. 기쁨도 조건이 아닙니다. 기쁨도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결국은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낙심은 기도를 막고 결국 감사를 빼앗기 때문입니다. 기쁨은 기도와 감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첫 번째 뜻이에요. 여러분, 기쁨의 뜻을 다시 반복합니다. 기쁨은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에요. 외부의 상황과 상관없이 오직 임마누엘을 감사하는 것이 기쁨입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것, 그게 기쁨이에요. 하나님은 조금의 불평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조금의 낙심도 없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조금의 우울함도 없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죠. 두 번째로 기쁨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원리예요. 역대상 16장 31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기 있는 말씀을 읽어봅니다. 자, 시작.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하나님의 이 땅 가운데 기쁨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일하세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기쁨입니다. 주님은 우울하지 않아요.
주님은 절망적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일들은 다 기쁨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기쁨 가운데 다스리시고 그래서 통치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의 삶에 우울하게 역사하지 않으신다고요. 주님은 기쁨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이 기쁨으로 다스리시도록 기쁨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교회 가운데 기쁨으로 통치하시도록 여러분 기쁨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이 같은 기쁨의 모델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별명이 기쁨이었어요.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읽어볼까요? 읽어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죠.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탄생하실 때 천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님, 그 예수님은 누구냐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야. 예수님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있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님도 하나님처럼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큰 기쁨으로 통치하기를 원하시고 다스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기쁨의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기쁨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원리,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시는 원리가 바로 기쁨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51절부터 53절 말씀 읽어볼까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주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여기 오타입니다. 예, 누가복음 24장입니다. 23장이 아니라 24장입니다. 자, 이 말씀은 누가복음의 가장 마지막 구절이에요. 가장 마지막 구절이 바로 여기 누가복음 24장 51절부터 53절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누가복음의 마지막 구절은 주님의 승천과 큰 기쁨에 대한 내용으로 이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헤어졌지만 슬퍼하지 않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과 헤어졌지만 기쁨이 충만하여 예루살렘에 돌아갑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기쁨의 통로가 되기로 결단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쁨 가운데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심을 이들은 깨달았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과 헤어졌을 때 큰 기쁨으로 그들의 자리로 돌아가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쁨의 통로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8장 5절과 8절 말씀 보시면, 자, 이 말씀의 배경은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본격적인 핍박이 이루어집니다. 그거가 예루살렘 교회가 해체돼요. 하지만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루살렘 교회에만 모여있던 이 성도들이 핍박을 받아 흩어지기 시작하면서 복음이 사마리아 땅과 이방 땅에도 뿌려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복음을 전파하는 곳마다 성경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큰 기쁨이 임하였다. 복음이 전해진 곳마다 큰 기쁨이 임하였다. 교회가 찢어지고 성도들이 잡혀서 죽어가고, 그런데 그 흩어짐 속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오히려 그 땅 가운데 사방에 큰 기쁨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큰 기쁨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마다 결국은 큰 기쁨이 그 땅을 다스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울하신 분 계세요? 가정이 우울하신 분 계세요? 삶이 우울하시고 인생이 우울하시고 삶의 지경에서 자꾸 우울하고 슬픈 분 계세요? 그 다음 그건 다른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모든 게 우울하게 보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쁨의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조건과 환경을 보지 마십시오. 그럼 좀 더 나아지면 기쁨을 회복하실 거예요. 그러다 안 되면 또 우울해하시고요. 아니요, 진짜 기쁨은 외부의 환경이 아닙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의 결과가 큰 기쁨이라고요. 하나님의 다스린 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는요, 기쁨의 통로가 됩니다. 기쁨의 통로가 됩니다. 인생이 지옥 같아. 그 문제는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에요. 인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문제가 기쁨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기쁨의 통로로 사용하여 이 땅을 기쁨으로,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기쁨으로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97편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성은 기뻐할지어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언제나 기쁨이 충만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울하거나 답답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큰 기쁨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원리를 항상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일하시는 원리, 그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무슨 말이냐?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을 허락하실 때 나를 통해 일하신다고요. 내가 우울하면 하나님은 쓰실 수가 없어요. 내가 우울하고 내가 답답하고 내가 눈치 보고 내가 숨어있고 내가 상처로 가득하면 그 인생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일하시겠습니까? 인생에 기쁨이 없습니까? 그것은 나의 문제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자, 하나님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자를 통해서 큰 기쁨으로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역사하시는 기쁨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의 통로 되지 마세요. 마귀의 역사는 언제나 우울합니다. 상처입니다. 따집니다. 괴롭습니다. 없는 것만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마귀의 통로가 아닌 하나님의 기쁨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씀은 달란트 비유죠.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그래서 2달란트 받은 자, 5달란트 받은 자, 주인이 와서 결산할 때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주인의 즐거움이에요. 즉 천국은 천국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국은 기쁨이 충만한 것이에요. 우리가 천국에 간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그 기쁨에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바로 이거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구원은 그냥 내가 예수 믿다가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받는 겁니다. 예수는 큰 기쁨이라고요. 하나님은 큰 기쁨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큰 기쁨의 통로가 되는 자, 큰 기쁨으로 사용된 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구원은 불쌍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불쌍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긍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 기쁨으로 구원을 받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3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이런 고난 가운데 시험에 들지 마세요. 인생은 예수 믿어도 고난을 당하고 예수 믿지 않아도 누구나 괴로움에 인생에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외부에 그 조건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난도 즐거워하고 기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여기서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그때가 언제죠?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그때가 언제예요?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날이요. 주님 만나는 그날이요. 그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즐거워하고 기쁘게 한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즐거워하고 기쁘게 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한 단어로 이게 뭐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이게 구원입니다. 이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서는 구원이 뭐냐면 즐거워하고 기쁘게 되는 것, 그게 구원이라는 말이에요. 구원은 큰 기쁨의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라도 기쁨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자꾸 우울해진 사람 있죠. 자꾸 옛날로 돌아간 사람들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우울하게 만든 사람들 있죠. 안 됩니다. 그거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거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고난에 참여하여 즐거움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기쁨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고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은 즐거움이고 기쁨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그것을 믿음으로 이 땅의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볼 줄 아는 자, 그 사람이 기쁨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이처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예배 드리면 안 돼요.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읽어볼까요? 읽어봅니다. 시작. 그래요. 몸을 드리는 게 영적 예배입니다. 근데 그냥 드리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요, 헛수고예요, 헛수고. 우울해하며 예배하지 마십시오. 무표정으로 인상 쓰며 예배하지 마십시오. 밖에서 힘들어 죽겠다. 안 죽었잖아요. 감사하시면서 다시 생명을 주시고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을 기쁘게, 기쁨을 가지고 예배할 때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영적인 예배로 받아주신 겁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도 그 몸과 표정이 기쁨의 예배가 되게 하십시오. 보면 볼수록 우울해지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보면 볼수록 답답해 보이는 사람이 계십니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닙니다. 그거는 지금 내 믿음의 상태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의 태도를 기쁨으로 바꾸십시오. 우리 앞에 찬양하는 아이들도 성도들도 기쁘게 해야지. 진성아, 기쁘게 해야지. 그치? 좀 우울했지 오늘. 슬펐어. 막 기쁜 찬양을 하는데도. 그건 아니지. 아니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도 기쁨으로 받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